출근을 또 해봐야 되겠죠? 오늘은 날씨가 조금 패딩을 입으면 더 더울 것 같고 또 이런 거 입자니 또 추울 것 같고 고민이 됐는데 그냥 뭐 살짝 추울 수도 있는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안에는 유니온 블루의 런드리 셔츠, 오늘 레몬 컬러를 입어줬고 밑에는 브랜디드의 요게 아마 오일공삼칠 데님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벨리에, 벨리에의 bomber 자켓을 입고서 오늘도 눈이 안 보이네. 오늘도 입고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배가 고프다. 오늘도 맥도날드. 이게 있는 줄을 모르고 전에는 차갑게 먹었죠. 오늘은 따뜻하게 먹어보겠습니다. 만두를 반만 구울까 했는데 뭔가 애매하게 남더라고요. 다다익선이니까 다다익선 맞겠죠? 자, 오늘만 또 지나면 또 주말이니까 또 즐겁게, 즐겁, 즐겁진 않은데 즐겁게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유니클로의 제품 꺼내서 입었고 바지는 또 오랜만에, 오랜만이 아닌가? 파라슈트 팬츠 인스펙터 제품을 꺼내서 입었습니다. 어제 나가보니까 날이 풀렸다던데 많이 추워가지고 오늘은 또 벨리의 패딩 꺼내서 입고 또 퇴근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이렇게 입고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오고 있어가지고 도착해서 먹든가 해야 될 것 같네요.
단촐한 밤. 그래, 이게 낫다. 이 정도 도리는 해야지. 아, 추워. 살찌는 소리 들린다. 살찌는 소리. 드디어 왔다. 예쁘게 잘 잘라야 되는데 한 손으로 자를 수가 없겠는데. 아이씨. 와. 오. 야, 이거 때깔이 블랙 사길 잘했네. 이제 마지막으로 요것만 떼면 야, 미쳤다 미쳤어. 필름을 바로 붙이면 좋은데 서비스 센터가 오늘은 또 주말이라 안 열고, 보니까 필름도 지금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이게 너무 폭주라서 다음 주에 붙였, 붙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잘 해보자. 잘 지내보자. 오늘도 이제 나가봐야 되는데 살짝 늦은 것 같아서 빠르게 소개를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바지는 브랜디드 제품, 모크넥은 역시 에스베 제품을 입었고, 블루종은 요거는 오랜만에 입는 건데 인사일런스 블루종을 꺼내 입었습니다. 어, 빨리 나가봐야겠네요. 오늘도 이렇게 입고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하기로 했던 날인데.
이게 내 계획이야. 이 한식을 먹는 게 내 계획이야.
그래? 이게 카메라 화질도 훨씬 좋아졌어.
그러게.
과연 몇 등급이 나올까?
내 생각에는 한 칠 등급.
에이비씨디야 뭐.
아, 그래?
<laughs> 만 원이야.
<laughs> 하하하하.
<laughs> 저지요.
하하하하.
그래도 우린 금방 들어온 편이야.
이야.
그래도.
금방 와.
그래, 금방 들어왔어. 다 뜯겨나갔어 근데.
여기는 이 층이네. 멋있다.
괜찮아?
와, 이거 멋있다.
이게 없어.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그니까. 이건 뭐야? 꿀? 꿀이래?
여기 뭐 뿌려 먹는 건가 봐?
오, 맛있겠다. 이게 영수증인가 봐. 멋있지, 영수증.
음, 예쁘다.
알아쇼. 커피 너무 맛있어. 다 뿌려?
음.
<laughs> 빨리 찾아봐, 스팟을. 스팟 찾았어? 아! 귀여워.
근데 신기하게 생겼다, 고양이가. 되게 저렇게 생긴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여기 남도 분식이 있어.
음.
왜?
자고 있나 봐. 눈을 감고 있어.
어떡해. 근데 어. 위에 또 있었네.
<laughs>
뭐야, 귀여워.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
어, 근데 화질 괜찮지? 봐봐봐.
어, 영상 완전 잘 찍힌다.
어. 그 손떨림도 거의 없어.
그러면 그 아이폰 광고처럼 들고 막 뛰어봐.
그 정도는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플러스랑 울트라는 아마 좀 더 좋을 텐데 이건 기본 모델이라.
응.
나나 봐. 저 오빠 날잖아. 저기 청둥오리인가?
우와.
다 똑같이 생겼지, 그치?
어.
저 오빠 막 날아다녀.
그러게.
너무 귀엽다. 근데 저기랑 여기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응.
다른 카페 같은데?
어.
여기야?
응.
Oh yeah.
놀이터?
약간 옛날 그런 느낌이랄까? 그치, 그치?
오랜만에 먹어본다, 그치?
아니.
그 청년다방의 그런 느낌.
맛있겠다.
음, 맛있게 된다. 너무 귀엽다 저거. 팔 한쪽만 저렇게 나와 있어.
우와. 어, 어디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색이 변, 변하는데, 색이?
음.
그치?
엄마가 집에다가 크림치즈랑 무화과잼을 사다 놓으셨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요 바지를 또 팔기로 했습니다. 사고 싶은 건 계속 생기고 돈은 없으니까 있는 걸 파는 게, 안 입는 거를 파는 게 뭐 최선일 수밖에 없겠죠? 하, 이게 닦아도 닦아도 먼지 묵은 때가 왜 이렇게 자주 생기는지. 더 깨끗해지긴 했는데 얼마나 갈지. 코팅을 해야 되나? 오늘도 출근을 해보려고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제가 원래 목금을 출근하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삼 일, 삼월 일일 수요일인데 이제 공휴일이라 인원이 부족해서 금요일 일할 거를 수요일로 이제 옮겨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디건, 이건 인스펙터의 가디건을 오랜만에 입어줬고, 진짜 오랜만에 입은 것 같은데 입어줬고, 안에 티는 그냥 편하게 빼서 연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디건 입고 저 밑에도 인스펙터의 parachute 팬츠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네, 아직 날씨가 온도가 많이 올라갔다고는 하는데 나가보면 막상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벨리 패딩까지 이렇게 입고서 출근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입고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하, 손님이 너무 많은데 이 밥이 이게 밥이 이게 하, 마감까지 손님이 계셔가지고 강제로 지상으로 나왔습니다. 언제 집에 가나. 아, 이십삼 분. 음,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어가지고 좀 먹어야 되겠죠?
아, 그리고 자기 전에 지금 생각이 났는데 또 하나를 샀거든요. 직원 구매로 또 하나 사왔는데 사보는데 제품명이 빅토트 토트백, 토트백을 하나 샀습니다. 요거는 아마 내일 학교 알바 가기 전에 학교 일 교시 듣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듣고 가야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듣고 가, 가니까 그때 아마 메고 갈 것 같아서 메고 갈 거라서 그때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자야지 이제. 아휴, 아휴.
오늘은 이제 마지막 학기 첫 수업을 나가는 날입니다. 학교를 갔다가 바로 또 집에 와가지고 알바도 가야 돼서 좀 타이트한 일정인데, 아, 지금 좀 늦을, 늦을 것 같진 않은데 살짝 빠듯해서 빨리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위에는 이제 유니클로 제품을 입었고 밑에는 또 오랜만에 벨리에 바지를 입어줬습니다. 또 날씨가 추울 것 같아서 벨리에 패딩까지 입어주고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구매한 해칭룸 토트백 바로 개시를 했어요. 쉐입이 되게 예쁘죠? 어쨌든 이렇게 하고서 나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늦었는데 너무 확실하게 늦어가지고 뭐 뛸 필요도 없다. 오늘의 밥 맥콜 처음 마셔보는데 오늘도 무사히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데 이건 음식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거 치킨. 빨리 해치우는 게 좋으니까. 편집을 하고 자려고 했는데 뭐 내일 아직 금요일이고 내일 또 알바를 안 가니까 어떻게 뭐 되지 않을까요? 일요일까지. 오늘도 그냥 간단하게 토스트를 한번 구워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크림치즈에다가 딸기잼 얹어봤고, 얘는 무슨 마늘? 마늘, 그 그림에 마늘이랑 양파 이런 게 있던데 그런 쪽에 좀 크림치즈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 발라봤습니다. 원래는 이제 카야잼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다 먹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보고 있어요. 맛있을진 모르겠네요. 밥 다 먹고 편집을 또 잠깐 하다가 공을 차러 나왔습니다. 아, 바로바로 돌려야 되는데 맨날 넣어놓고 까먹어가지고 제가 얘를 또 팔려고 꺼내놨는데 또 막상 팔려고 하니까 또 고민이 되고 그러네요. 귀찮지만 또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쪽에 파비오 비에라 선수가 오랜만에 선발 출전을 하는, 그리고 또 디 선수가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오! 와, 이거 몇 초기를 바꿉니다.
와,
결국 승리를 쟁취해내고 있습니다.
와.
시즌은 아스날이 시즌 삼십팔 시간이 추가 시간이 진행됐던 경기였고요. 마지막 중거리의 기회, 오늘의 주인공 리스 넬슨이네요.
오늘도 나갔다 오려고 또 이 옷을 입었습니다. 아, 거울이 닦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먼지를 털어도 털어도 이게 이러네요. 음. 오늘은 안에 브라운야드에 케이블, 케이블 짜임이 이렇게 들어간 브이넥 니트를 입어주었고, 날이 조금 풀려서 가볍게 좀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아우터는 벨리에, 어, 예전에 구매했던 건데 벨리에 이렇게 살짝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들어간 블레이저, 블레이저를 매치를 해줬고요. 바지는 조금 캐주얼하게 빼려고 그냥 이렇게 브랜디드, 브랜디드 제품 데님을 입어줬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그냥 꾸민 듯 안 꾸민 듯 좀 편안하게 입어줬고, 가방은 또 아카이브 에프크 터번백을 매줬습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입고서 오늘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폰 같은데?
<laughs> 걱정 마, 여기 근데 나와바리냐.
좀 자꾸 나와버려.
여기 아니면 아까 거기 가자니까 마이스페이스. 너무 너무 귀여워.
음.
더 쭉 해야지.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빨리 좀 잘라줍쇼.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하지? 여긴 사 엘이야, 사 엘. 아, 문 까먹었네. 까먹었어.
자기는 이렇게 널찍하게 해놓고 나는 요만한 조그맣고.
저기 기둥 뒤에 공간 있잖아.
기둥 뒤에 공간 없어.
여기 오신 분들 다 다나카. 아, 대박이다. 사람 엄청 많아. Long time no see. 다 올라갔는데 괜찮니?
그래요, 그래요. 냄새 좋다.
음, 여긴 뭐 하는 데야?
여기서부터 뭐 맛집 거리다 뭐 이런 건가 보지.
볶다.
에이, 나와?
먹어봐, 먹어봐.
아니 근데 되게 특이해. 이거 봐. 어머머, 무너질 것 같아.
이걸로 집어가서 먹어봐.
근데 양파랑 같이 먹는 거래. 이렇게? 음. 아니 탕수육이 완전 대박인데?
그래, 한번 봐봐.
완전 살이야.
아이고. 아, 진짜 지옥이다, 진짜 지옥이야. 아, 힘들다.